나는 며느리가 아니라 가족이 되고 싶었습니다. 결혼 1년 차, 나는 아직 가족이라는 단어에 기대를 품고 있었다. 처음 시댁 식구들과 밥을 먹던 날, 시어머니가 내게 말했다. 이제부터 우리 가족이니까 잘 지내보자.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진심으로 마음을 열고 싶었다. 어색하고 불편한 자리에서도 웃었고 성에 차지 않는 반찬에도 열심히 칭찬을 했고 남편 몰래 시어머니 생신 선물을 챙기기도 했다. 그때까지만 해도 조금만 더하면 받아들여지겠지 라는 순진한 믿음이 있었다. 그런데 두 번째 설 명절, 시댁에 도착하자마자 들은 말은 내 마음을 단번에 얼어붙게 했다. 우리 집은 며느리가 상 차리는 거야. 이제 초보 딱지는 뗐지. 그 말 속에는 가족이라는 말이 없었다. 그저 역할만 있었다. 며느리라는 이름의 책임. 그날 나는 아침 6시부터 밤 10시까지 부엌과 거실을 오가며 전, 갈비찜, 잡채, 나물, 떡국까지 만들었다. 그렇게 만든 상 앞에서 시이모는 나를 보고 말했다. 아직 손맛이 덜 들었네. 우리 며느리도 초반엔 이랬지. 나는 입꼬리를 억지로 끌어올리며 웃었다. 속으로는 울고 있었다. 그 모든 장면을 남편은 지켜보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조용히 밥을 먹었다. 내가 고생한 음식을, 내가 참으며 만든 밥을 아무렇지도 않게 먹었다. 그리고 말했다. 우리 엄마 음식이랑 다르긴 하네. 당신 스타일이구나. 그 말은 칭찬도 비난도 아니었다. 그저 감정 없는 멘트. 그는 그날 단 한 번도 고생했어라는 말을 하지 않았다. 며칠 후 나는 물었다. 당신, 나를 가족이라고 생각해? 그는 웃으며 말했다. 당연하지. 왜 그런 질문을 해? 나는 대답했다. 그런데 왜? 내가 당신 가족과 있을 땐 항상 혼자인 기분이 들지. 그는 말이 없었다. 그 침묵 속에서 나는 이미 답을 들은 것 같았다. 결혼 후 2년 시어머니는 점점 나를 집안일 담당으로 인식하기 시작했다. 명절은 물론 가족 생일, 조카 돌잔치, 제사, 각종 시댁 행사마다 나에게는 일이 주어졌다. 갈비는 내가 해야 맛있어. 떡은 며느리가 찌는 게 맞지. 케이크는 네가 좀 예쁘게 써와라. 나는 늘 뭔가를 담당하고 있었고 단 한 번도 너는 그냥 와서 앉아있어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없었다. 나는 이 집에서 가족이 아니라 행사 담당자였다. 3년차 시댁 가족여행이 잡혔다.
시어머니가 말하길 올해는 다 같이 제주도 가자. 숙소랑 일정은 네가 알아봐. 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의문이 들었다. 왜 나는 여행지조차 스스로 고를 수 없을까? 왜 이 사람들은 날 가족이라고 말하면서 나에게는 지시만 할까? 그리고 여행 당일 나는 아이스박스에 물과 간식과 약과 비상용 손세정제까지 챙겨 넣었다. 시댁 식구들이 좋아할 법한 음악도 플레이리스트에 넣었다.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시어머니가 말했다. 제주도에 와서 이런 숙소 잡은 거야? 옛날 사람이야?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속이 찢어졌다. 그 모든 준비와 정성이 한순간에 무너졌다. 남편은 그 장면을 보면서도 아무 말 없이 웃었다. 그의 그 무표정한 얼굴이 나는 더 싫었다. 그날 밤 나는 호텔 화장실에서 조용히 울었다. 소리 내지 않으려고 입을 틀어막고 눈물만 흘렸다. 나는 그저 가족이 되고 싶었다. 며느리가 아니라 딸처럼은 아니어도 적어도 사람 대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었다. 하지만 이 집에서 나는 언제나 외부자였다. 나만 모르게 돌아가는 가족 톡방이 있었고, 나만 빠진 가족 기념 사진이 있었고, 나만 모르고 있었던 시부모님 건강검진 일정도 있었다. 그들은 나를 가족이라고 불렀지만 가족이 아니었다. 그때부터 나는 결심했다. 가족이라는 말에 더 이상 기대하지 않겠다고. 그저 나를 위해 살겠다고. 아이를 가졌을 때 나는 다시 한번 희망을 품었다. 이 아이가 태어나면 나도 이 집의 진짜 가족이 되겠지. 시어머니는 아들 하나 더 생기는 거지 뭐. 며느리는 우리 집에 씨를 퍼뜨려주는 여자니까. 라고 말했다. 그 말이 기쁘다는 표현인지 내 존재를 기능으로 축소한 건지 나는 알 수 없었다. 하지만 나는 아이를 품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다짐했다. 이 집에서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아이에게 따뜻한 가족을 주기 위해 노력하자. 임신 8개월, 몸이 무거워지고 걷기도 힘들어졌을 때 시어머니는 전화를 걸어 김장을 도와달라고 했다. 몸 좀 움직여야 순산하는 거야. 배에 살쪘지? 그건 네가 잘못한 거야. 나는 복대까지 두르고 시댁 마당에 섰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끊어질 듯 했지만 참았다. 남편은 옆에서 한참을 핸드폰만 보고 있었고 나는 그에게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나 좀만 쉬면 안 될까? 그는 말했다. 엄마 눈치 보이잖아. 조금만 더 해줘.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그와 함께 있는 의미를 잃었다. 그는 나를 사랑하지만 지켜주지 않았다. 그는 나의 남편이지만 내 몸이 무너질 때도 침묵했다.
출산은 어렵고 길었다. 결국 제왕절개를 했다. 회복실에서 처음 눈을 떴을 때 옆에 남편은 없었다. 그는 집에 다녀오겠다고 했고 시어머니는 애기 보러 오시긴 했지만 나에겐 그래도 너 고생했어 한마디도 없었다. 그녀는 손주에게만 관심이 있었다. 나에게는 너도 이제 진짜 엄마다. 앞으로 더 바빠질 거야. 그 말뿐이었다. 출산 후 첫 명절. 시댁에 가야 하냐고 남편에게 물었다. 그는 말했다. 그래도 애 보여드리러 가야지. 엄마 아빠가 기다리실 텐데. 나는 말했다. 나는 아직 상처가 벌어졌고 수유도 제대로 못하고 몸이 아픈데. 그는 고개를 돌렸다. 내가 좀 이해해주면 안 돼? 엄마는 이런 거 섭섭해하셔. 그 말 하나가 나를 가장 외롭게 만들었다. 시댁에 도착했을 때 나는 아기를 안고 소파에 앉아 있었고 시어머니는 친척들 앞에서 내게 말했다. 젊은 것들이 뭐가 힘들다고. 우리네 셋 낳고도 다음날 빨래했어. 그 말에 모두가 웃었다. 나만 웃지 않았다. 나는 웃을 수 없었다. 나는 그 순간 이 집에서 다시는 웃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육아는 고되었다. 밤새 아기를 재우고 하루 종일 안고 달래고 나는 어느새 거울을 안 보기 시작했다. 머리는 헝클어지고 얼굴은 부어 있었지만 누구도 묻지 않았다. 요즘 너 괜찮아? 라고. 아무도 묻지 않았다. 남편도 시어머니도 시누이도 친정엄마만 전화해서 말했다. 밥은 먹었니? 자는 시간은 있니? 나는 매번 응, 괜찮아라고 답했지만 사실 괜찮지 않았다. 나는 부서지고 있었고, 나는 무너지고 있었고, 나는 며느리도 아내도 아닌 누군가를 위한 일꾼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 어느 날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들어와 말했다. 오늘 엄마가 말하길 넌 집안일도 못하고 애 하나 키우는 것도 벅차 보인대. 그 말을 하는 그의 표정은 걱정이 아닌 불편함이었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당신은 왜 그런 말을 그대로 내게 전달하는 거야? 그는 당황했다. 그냥 내가 좀 정신 차렸으면 해서. 그 순간 나는 무언가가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다. 신뢰, 애정, 존중, 그 모든 것이 산산이 부서졌다. 그날 밤 나는 방 안에서 조용히 노트를 펼쳤다. 첫 장에는 이렇게 썼다. 나는 가족이 되고 싶었다. 하지만 이들은 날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었다. 그리고 다시 눈을 감았다.
봄이었다. 아이 돌잔치를 앞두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나에게 말했다. 돌상은 너희 집 말고 우리 집에서 해. 어른들 초대하려면 공간도 있어야 하고 이건 가족 행사니까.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분노가 치밀었다. 가족 행사라면서 왜 내 의견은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들은 가족이라는 단어를 언제나 그들의 권한처럼 사용하고 있었다. 돌잔치 당일 나는 미리 가서 음식 준비를 했다. 아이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고 내 몸은 말라붙은 스펀지처럼 텅 비어 있었다. 시댁 식구들은 와서 음식을 먹고 사진을 찍고 아이를 안고 웃었다. 그 누구도 수고했어. 너무 고마워. 그런 말을 하지 않았다. 돌잔치가 끝난 뒤 나는 조용히 자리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때 시어머니가 말했다. 오늘은 우리 집 체면이 섰다. 그래도 며느리로서 이 정도는 해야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멈췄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이 정도라니요? 저는 오늘 하루 아내도 엄마도 며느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인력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당황한 눈빛이었다. 주변 친척들도 조용해졌다. 나는 말을 이어갔다. 저는 가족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웃었고 참았고 희생했어요. 근데 돌아온 건 뭐였나요? 당신들은 나를 가족이라고 부르면서 한 번도 진짜 가족처럼 대해주지 않았어요. 남편이 다가와 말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그런 말하는 건 아니지 않냐? 나는 그에게도 똑같이 말했다. 당신도 내 편이었던 적 있어. 내가 무너질 때 당신은 어디 있었어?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 나는 더 이상 기대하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아이를 재운 후 소파에 앉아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혼잣말을 했다. 내가 원한 건 도움이 아니라 이해였는데. 눈물이 흘렀지만 이젠 억울해서가 아니라 벗어나고 있다는 안도감 때문이었다. 다음 날 나는 남편에게 말했다. 앞으로 시댁일은 당신이 알아서 해. 나는 그 집 며느리로서 역할을 다했어. 하지만 이제 가족이 아니라고 느낀 순간부터 나는 당신 집사람 아니야. 그는 놀란 눈으로 나를 보았다. 우리 엄마가 상처받았어. 어제 내 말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셔. 나는 냉정하게 말했다. 당신은 왜 항상 당신 엄마만 걱정해? 나는 계속 무너지고 있었는데 왜 단 한 번도 내 마음은 안 물어봤어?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며칠 뒤 시어머니가 집 앞까지 찾아왔다. 아이를 안고 있는 내 모습을 보며 말했다. 그래도 가족이잖니. 이러는 거 너무하잖아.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가족이라면 처음부터 날 그렇게 대하지 말았어야죠. 진짜 가족이었다면 제가 아플 때 따뜻하게 안아주셨겠죠. 제가 울 때 왜 울어가 아니라 어디 아파? 라고 물어보셨겠죠. 근데 어머니는 그러지 않으셨어요. 단 한 번도요. 그녀는 말이 없었다. 나는 아이를 안고 현관문을 닫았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나는 이 집의 가족이 아니었구나. 하지만 괜찮았다. 나는 더 이상 가족이라는 이름에 집착하지 않기로 했다. 진짜 가족은 이해하고 기다려주고 말하지 않아도 옆에 있는 사람이라는 걸 이제는 안다. 그리고 나는 나의 진짜 가족을 만들기로 했다. 이제 내 아이에게만 따뜻한 엄마가 되면 된다. 내가 못 받은 사랑을 그 아이에게 줄 것이다. 나는 아이에게 속삭였다. 너는 절대 사랑을 갈구하지 않아도 되게 해줄게. 엄마가 항상 내 편이 되어줄게.